안녕하십니까, 용월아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 밭에 와 있는데요. 이제 원래부터 농사를 초보 농꾼이 본격적으로 지으려고 합니다. 그런데 밭에 오니까 여기 멧돼지도 있고 고라니들이 발자국이 엄청 많아요. 고라니 발자국이 또 엄청 커요. 큰 놈들인가 봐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울타리를 안 치고는 내가 먹을 게 없을 것 같아서 울타리를 쳐야 되는데요. 저는 아이고 뭐 이 공사장에서 그 사용하는 비계 파이프를 꽂아서 막으려고 합니다. 철망을 또 두르기로 어, 오십 센티미터를 박고 백오십 센티미터는 위로 올릴 겁니다. 근데 이게 망치를 치려면 사다리 가지고 사다리도 갖다 놨는데요. 사다리 위에 올라와서 위험하게 망치를 하나하나 치면 이게 잘 안 들어가요. 엄청 힘든데요. 저 농막을 지으면서, 농막 저 조금, 조그만한 게 있거든요. 농막을 지으면서 농막을 사촌 형님이 지어주셨는데 서비스로 요거 선물이라면서 요걸 하나 만들어 줬어요. 이게 엄청 무거워요. 한 십 킬로그램 가까이 되지 않을까요? 제가 들 때 묵직하거든요. 근데 이걸 가지고 박으면 일도 아니에요. 자, 저는 여기 이 미터인데 여기 이 미터 간격으로 여기 하나 폭만큼 여기다 다시 칠 거거든요. 여기에다가, 자, 여기에다가 치려면 이걸 사실 둘이서 하면은 더 편하지만 혼자서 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자, 이걸 이렇게 했거든요. 제가 이제 방금 하나 박아놨거든요. 자, 수평만, 수직만 잘 맞췄어요. 이렇게. 자, 몇 번 만에 두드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중간중간에 수직이, 수직이 되는지 봐가면서 쳐야 돼요. 아, 몇 번 했지?
열 번 했어요.
열 번,
네.
열한 번, 열두 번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하나 하면 될까요? 아, 스물두 번 해야 되겠네. 자, 한 번 더 칩니다. 스물둘, 서비스를 하나 더. 자, 이제 이게 제가 키가 좀 짜리몽땅한데요. <laughs> 제 키보다 작으니까 백오십 센티미터는 되겠죠. 자, 드러내 보겠습니다. 아주 좋아요. 뭐 노루 멧돼지 침범 못할 것 같습니다. 자, 한 개 더 쳐볼까요? 자, 또 가지러 가겠습니다. 자, 동작 빠른 거 하면 또 용월아재 아닙니까? 끝. 아, 빠져라 좀. 에이씨.